구독, 좋아요, 완전 개꿀! 안녕하세요. 하나다이아몬드의 텔림이에요. 보통 커플분들이 반지 고르실 때 보면 디자인, 착용감, 가격 이 세 가지를 가장 많이 꼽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 모든 조건에 딱 알맞는 커플링 신상을 하나 가져왔습니다. 짜잔! 바로 보노보노 커플링입니다. 보노 커플링입니다. 보노 커플링은 기본 도톰한 링 스타일에 이렇게 멜리 다이아몬드가 포인트로 세팅이 되어 있어서 깔끔하고 완전 심플한 디자인의 커플링입니다. 근데 이게 멜리 사이즈가 맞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일부처럼 보이시죠? 가격적인 부담감을 줄이고 겉으로는 더 커 보일 수 있게 멜리 사이즈보다는 조금 큰 일부에 가까운 스톤을 세팅했어요. 완전 개꿀! 그리고 다이아몬드가 돌출되어 있지 않고 이렇게 우물 형식으로 세팅이 되어 있어서 걸리적거림도 없고 그냥 일상생활에서 편하게 착용하실 수 있는 디자인이에요. 그리고 저희가 제품을 제작할 때 가장 많이 신경 쓰는 부분이 착용감인데 밴드 안쪽이 이렇게 안굴림 처리로 착용하실 때 정말 부드러움을 느끼실 수 있게 제작이 되었습니다. 착용감이 정말 완전 최고! 밴드의 무광 처리를 보시면 스지 무광, 그것도 핸드 스지 무광으로 세팅을 해서 웬만하면 잔기스가 잘 보이지 않기 때문에 기스 걱정은 No. 그리고 이 컬러감 보셨나요? 보노 커플링의 화이트 골드는 그냥 화이트 골드 컬러가 아니라 natural white gold입니다. 천연 자체 화이트 골드라는 건데 일반 화이트 골드와 어떤 차이가 있는지 보이시죠? 요즘은 이런 자연스러운 느낌을 선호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다 보니까 굉장히 잘 나가는 컬러예요. 카드 긁고 싶을걸요? 마지막으로 가장 궁금해하실 가격! 보노 커플링은 하나다이아몬드가 감사 이벤트로 제공하는 제품이라서 다른 커플링들에 비해서 가격마저 저렴해요. 그래서 부담 없이 합리적인 가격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어떠세요? 오늘 보노 커플링 소개해드렸는데 마음에 드시나요? 제가 특별히 영상을 보시고 구매해주신 유튜브 구독자분들에게만 드리는 특별한 선물! 구매하실 때 같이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네이버 검색창에서 하나다이아몬드 쇼핑몰을 검색하셔서 많은 제품들 구경하시고 이벤트에도 많이 참여해보세요.